근데 아까부터 저분은 누구세요?
관리학과 부승관 교수님.
아, 부승관리사무소.
살이 더 빠진 것 같아요. 관리의 아이콘.
엄격한 자기관리자예요?
승관이가 진짜 관리 킹이에요. 존경스러워요. 평소에 지내는 걸 보면은 자기 관리를 살면서 본 사람 중에서 가장 독하게 하니까.
승관이가 건강하게 관리 잘해서 아, 내가 얘한테 배우고 싶다 이래서 좀 몇 개 물어보고.
똑똑한 다이어트 방법이랄까? 절대 굶지 않는다.
나 어제 저녁 화보 촬영 때문에 나는 그냥 쉐이크. 오늘은 선식 먹었어요, 선식.
오, 고기 굽는 리더. 고기를 이렇게 한꺼번에 다 올리는 이유가 있을까요?
옥수수 먹어? 안 좋은 음식을 먹지 않는다.
저는 탄산 참고 아이스크림 참고 커피를 마시거든요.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이건 포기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건 현미로 만든 떡인 거예요. 너무 맛있는 빵들 준비해 주셔가지고 지금 이걸 참아야 되죠.
아, 좋다.
같이 해야 된다. 미안해서 어쩌나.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항상 꼭 챙겨 먹는 것 같아요. 일단 종합 비타민이랑 오메가3랑 수소, 아르기닌, 콜라겐도 챙겨 먹고 올리브 오일도 챙겨 먹고 유산균도 챙겨 먹어요. 제 거 사는 김에 멤버들 것도 하나 사고 계속 그냥 챙겨주게 되는 것 같아요.
승관이가 멤버들 생각하면서 그 엄청 큰 비타민 통을 샀어요. 리허설 하러 나가기 전에.
자, 비타민 드세요, 비타민.
다 챙겨주더라고요.
지금 병을 걱정한 사람도 이게 입술.
아, 진짜. 면역력이 이게.
승관이한테 혼나야겠네.
지금 줄게, 진짜.
지금?
제가 진짜 승관이한테 잔소리를 많이 듣고 진짜 관리를 요즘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아니, 승관 씨가 안 그래도 비타민 챙겨 먹으라고.
비타민 좀 챙겨 먹어.
조금씩 자기의 그런 방식들을 전도하고 있거든요.
비타민 좀 챙겨 먹어라. 제발 좀. 알았어.
여러분, 여러분들도 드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챙겨 먹지 않고 있다는 현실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비타민 D인가? 이게 아마 종합 비타민에는 함량이 적어요. 비타민 D는 아시죠? 햇볕에 나가서 10분만 쬐도 나온대요. 그래서 사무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나 실내 많이 계시는 분들은 따로 챙겨 먹는 게 아주 좋다고 합니다.
승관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식이섬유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식이섬유 많이 드셔야 돼요. 6번째 영양소죠.
아니, 승관이 형 아까 오메가3를 챙기더라고요.
아, 오메가3는 늘 함께 했죠. 여러분도 오메가3 꼭 드세요. 어릴 때 비타민 좀 많이 먹어서 키 좀 많이 클걸. 여러분, 캐럿들 어머니 말씀 꼭 들으세요.
제가 좀 게을러가지고 나도 비타민 챙겨줘.
형 것까지 사가지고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Thank you.
형 부모님마저도 나에게 우리 민규 같이 관리 좀 시켜. 제발 내가 준 비타민이나 좀 꼬박꼬박 챙겨 먹어! 평소 운동을 습관화하는 거 불가능이란 노력하지 않는 자의 변명이다.
승관 씨 뭐 하세요?
무릎 나오면 안 된대. 그냥 무슨 상관 들어가 있어.
이제 좀 빼주세요.
스트레칭 하세요?
승관이 어저께 그래도 밤에 조깅 뛰었어.
조깅을 했어.
어제 원우 형이랑 막 핫도그 먹고 막. 제가 아까 미쳤다고 초코 케이크 먹어가지고
한 시간 남았는데 불닭을
몸이 별로예요. 붓기 빼는 거에 모든 정보를 제가 꿰뚫고 있기 붓는 이유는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잠을 별로 못 자도 붓고, 잠을 너무 잘 자도 붓고, 가슴을 움켜쥐고 쭉 올리는 거 있잖아요. <laughs> 이걸 한 5분 동안 계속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확실히 이렇게 쫙 내려간 느낌이 들었었고,
귀는 온몸에 신경이 들어있어요.
귀도 정말 많이 주물러 주시는 게 좋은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약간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무릎만 드는 거야. 높이는 그대로. 발끝만 20번.
진짜? 진짜 힘들겠다.
피가 탁 내려가면서 이 붓기가 이렇게 빠져.
이걸 20번 하는 거야?
그건 뭐야? 붓기 빼는 부승관 선배님. 아 진짜? 상태는 고정. 안 띄워지게.
세븐틴 선배님이 홍보했던 그 붓기 빼기 해보고 다 해봤는데 효과가 꽤 있었습니다.
정말 저희들끼리 얘기하는 게 승관이 형은 진짜 오래 살겠다. 관리하는 거 보면 진짜 미쳤어요, 승관이 형은.
그때도 이 예쁜 미모를 간직할 수 있도록 열심히 무슨 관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승관아 대단해 한번 해줄게요. 자, 하나 둘 셋. 승관아
대단해!